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조지훈 의원입니다. 지난 일 년, 아니 매년 삼백육십오 일 파트너이자 공동운명체였던 송하진 시장을 비롯한 공직자 여러분, 지난 십육 년간 제 삶의 동력이었고 동지였던 선배 동료 의원님 여러분, 늘 사랑의 대상이었고 저의 스승이었던 육십육만 전주시민 여러분, 오늘 이 자리는 저에게 의원으로서 의정단상에서 발언하는 마지막 시간이 될 것입니다. 전주시의회 의원 조지훈은 이 자리에서 마지막 발언을 마치고 이천십삼 년 십이월 삼십일일을 기점으로 의원직을 사퇴하고자 합니다. 전주시의회 사선 의원, 행정위원장, 부의장의 역할에 이어 구내 전반기 의장이라는 영광스러운 자리를 허락해 주신 존경하는 시민 여러분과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 진심으로 드립니다. 여러분들의 힘으로 전라북도 시군의장단 협의회 회장과 전국 시군자치구 의장협의회 부의장의 역할도 감당할 수 있었습니다. 다시 한번 머리 숙여 감사드립니다. 제가 고등학교 일 학년 때 이대 독자셨던 선친께서 작고하시고 제 앞에 놓였던 세상의 모든 것은 홀로 극복해야 할 높은 벽이었습니다. 그러나 돌이켜보면 홀로 마주했던 그 높은 벽들의, 벽들은 제 삶의 과제였고 미래를 향한 모둠돌이었습니다. 여기 계신 여러분들을 만나기 위한 과정이었었습니다. 새로운 세상에 대한 갈망이 심장을 들뜨게 했던 청년 시절, 역사의식이라는 벅찬 무게와 민주주의에 대한 열정으로 쉼없이 내달렸던 이십 대를 지나서 만 이십구 세에 전주시의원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전주 시민 여러분께서 내리 사선의 영광을 저에게 주셨습니다. 사람은 자신이 하는 말대로 살지 않고 그동안 살아온 방식대로 사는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저는 훗날에 그 살아온 방식을 이야기할 때 부끄럽지 않은 의원이 되고자 치열하게 살았습니다. 돈과 권력에 굴종하지 않는 원칙으로, 전주의 자존심을 지킨다는 당당함으로, 전주의 미래만을 중심에 두는 소신으로, 오직 전주 시민의 편에 끝까지 서겠다는 신념으로 지난 십육 년을 달려왔습니다. 당당함과 원칙과 소신으로 끝까지 오직 전주의 편에, 시민의 편에 서고자 했습니다.
존경하는 선배 동료 의원님 여러분, 전주시의 천팔백여 공직자 여러분, 하지만 저의 태도와 행동을 모든 사람들이 지지하고 동의하지는 않았다는 것을 잘 깨닫고 있습니다. 이 자리를 통해 진심으로 말씀 올립니다. 지난 십육 년의 의원 생활 동안 제 언행에 서운함을 가진 분이 계셨다고 하면 그것은 젊은 열정이, 열정이 넘쳐서 주변을 넓게 살피지 못했던 저의 부족함 때문이었습니다. 서운했던 분들께 이 자리를 빌어 진심으로 용서를 구합니다. 그리고 혹시 저와의 논쟁이 상처가 된 부분이 있었다면 그것은 성숙, 성숙하지 못했던 저의 교만 때문이었습니다. 상처를 받았던 모든 분들 앞에 깊이 성찰하고 용서를 구하는 제 마음을 전하고 싶습니다. 진심으로 사랑하는 선배 동료 의원님 여러분, 오늘 함께하고 있는 제구 대 의회는 단 한 번의 보궐선거도 없었고 단 한 분의 의원도 부패와 비리로 인한 불미스러운 사건이 없었던 최초의 기관으로 마무리될 수 있을 것입니다. 나아가서 제구 대 전주시 의회는 시민을 위한 분명한 성과도 이루어냈습니다. 우리들은 재벌마트의 폭주에 신음하는 영세상인과 우리 이웃들의 희망이 되는 전주시 의회가 되고자 풍찬 노숙으로 폭설과 칼바람을 맞으면서 한겨울을 지냈습니다. 전주시의회는 그리고 기어이 대형마트와 에스에스엠 의무휴업을 정책화했고 전국적으로 확산시켜낸 경제민주화의 발원지로 기록될 것입니다. 그리고 꼭 의원님 여러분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상대적으로 저평가받고 있는 우리 전주시의회가 제대로 평가받게 하기 위해 여러분과 힘을 모으고자 혼신의 힘을 다했습니다. 또 말씀드립니다. 저는 또한 아침부터 저녁까지 주민들과 함께 하시고 토요일 일요일도 헌납한 전주시 의원들이 사회적 정치적 위상을 높이는 길에 개척자가 될 것입니다. 늘 가장 큰 힘이 되어주셨던 전주시민 여러분, 이제 저는 시민의 눈높이로 낮추고자 했던 이 본회의장의 단상을 떠나려고 합니다. 더 낮게 허리를 숙여 시민들의 발걸음에 눈을 맞추는 일을 시작하고자 합니다. 저는 시민들과의 소통 공간이었던 의회 일 층의 북카페를 뒤로하고 떠나려고 합니다. 시민들의 삶의 현장에서 더 넓은 소통의 광장을 만들고 싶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저는 투명유리로 훤히 비치는 의장실이 있는 전주시 의회를 떠나려고 합니다. 더 투명한 사회, 시민의 상식이 통하는 전주를 향한 여정을 시작하기 위해 둥지의 아늑함을 나서려고 하는 것입니다. 송하진 시장을 비롯한 전주시 산하 공직자 여러분, 이명현 의장님을 비롯한 선배 동료 의원님 여러분, 현대를 불확실성의 시대라고 합니다. 이 불확실성으로부터 자유로운 도시는 세계 어느 곳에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지속가능한 패러다임으로 미래를 준비하는 도시는 세계 곳곳에 현존합니다. 그리고 세계의 흐름은 자치단체의 경쟁력이 시민의 삶과 미래를 결정하는 시대로 향하고 있습니다. 때문에 지금 우리에게는 전주의 미래를 위한 현재의 정책이 필요합니다. 정책화된 미래 전략이 있어야 합니다. 그 정책화된 전략을 가진 사람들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그 전략, 전략을 실현해내기 위해서는 한번 시작한 일은 끝까지 해내는 사람이 꼭 필요합니다. 제가 어디에 있든 제가 무엇을 하든 조지훈은 여러분과 함께 전주의 정책과 전략을 가지고 끝까지 실현해내는 일을 마다하지 않을 것입니다. 여기 계신 모든 분들도 저와 같은 생각이라고 확신합니다. 때문에 오늘 이 자리를 떠나는 제가 여러분께 굳센 악수를 청합니다. 여러분, 그동안 정말 감사했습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의 눈동자 하나하나를 가슴속 깊이 아로새기겠습니다. 여러분의 숨소리까지도 좋은 추억으로 간직하겠습니다. 여러분 모두에게 좋은 일만 가득하길 기원합니다. 그리고 언제든지 연락 주십시오. 특히 여러분 곁에 동지가 없다고 생각될 때는 꼭 연락을 주십시오. 옆에 조용히 앉아있는 동료가 있습니다. 언제나 여러분 옆에, 옆에 있고 싶은 조지훈입니다. 감사합니다.